나는 그동안 수백 명에게 저글링하는 법을 가르쳤다. 저글링을 잘 하려면 한 가지 간단한 통찰을 얻어야 한다. 공을 잡는 게 중요한 것은 아니라는 점이다. 저글링하는 법을 배우지 못하는 건 항상 다음 공을 받으려 달려들기 때문이다. 일단 떨어지는 공을 받으려고 달려가면 다음 공을 던지는 자세가 흐트러진다. 그러고 나면 모든 게 엉망이 된다. 우선 공 하나로 시작한다. 공을 잡으려고 달려들지 않는다. 던지고 떨어지고, 던지고 떨어지고, 던지고 떨어진다. 왼손으로 공을 20번 던지고 20번 떨어지는 모습을 매번 지켜본다. 그러고 나서 오른손으로 다시 공을 던지고 지켜본다. 던지는 법을 연습하는 것이다. 이것을 충분히 잘하게 되면 받는 건 저절로 된다. 저글링을 배우려는 사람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은 하나같이 공을 떨어뜨리는 부분이었다. 공을 던지고 나서 공이 바닥으로 떨어질 때 사람들은 가만히 한자리에 서서 지켜보는 것을 못 견뎌냈다. 공을 잡고 싶어 안달 나 있는 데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바로 이 시점에 포기해버리기도 한다. 결과를 의식적으로 무시해야 하는 것을 참지 못하는 것이다. 하지만 끈기 있게 버티면 그 과정은 금방 지나가고 곧 추진력이 붙는다. 항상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그 어떤 방법보다 늘 좋은 결과를 낼 것이다. 우리가 할 일은 공을 던지는 것이다. 받는 건 저절로 된다. 세스 고딘 저, 더 프랙티스 중.